네, 인텍플러스라고 하네요. 종목. 죄송합니다. 종목을 다시 바꿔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인텍플러스 25,800원, 비중 30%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오늘의 종가 상황은 24,700원이네요. 네, 0.2% 강보합권에서 마무리된 가운데 종목명이 조금 헷갈린 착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인텍플러스로 다시 한번 여쭤보도록 할게요.
네, 인텍플러스. 네. 이러면 조금 말이 됩니다. 제가 볼 때는 네, 한 2달 정도 이제 조금 고생을 하고 계신 것으로 보입니다.
네.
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요 정도나 요 정도 라인에서 사셨던 것 같은데 최근 이제 공매도가 굉장히 심해지면서 외국인 빠져나가면서 조금 안 좋은 흐름이었잖아요.
네.
이런 흐름과 함께 쭉 빠졌었는데 지금 보시면 거의 네, 그 부분까지 올라와주고 있고 최근에 몇 거래일간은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지금 매수하신 구간까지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주가니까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매수가보다 조금 넘어가게 되면 그때 익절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